해봤어요 제가. 여행 연습 뭔데?
자, 얼굴 다 보이게 출발합니다.
목을 잡고 조심하래요.
먼저 착용하시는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연주에 가는 것은 너무 기대.
잘 붙였어요. 그게
1번이 누구야? 1번 해나.
엄마 이제 다시 뒤로 돌아 쳐다보시고. 얘들아. 가자. 번호대로 거둘게. 1번 해나.
연변 조선족 자치주의 수부 연길시에 도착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.
모르셨대잖아.
소주 맛있겠다.
컵이 몇 개인데? 컵 잡으세요.
그냥 반으로만 자를게.
부루 하통화라고 하고 연길시의 목강이라고 보시면 되고 연길시 중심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또 안녕하세요 하는 거 어떻게 얘기합니까?
니하오.
아 추워. 춥다. 저 그럼 다리가 저 아까 아니 누가 하지 마.
자, 선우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봐. 여기 온 김에.
西华边境派出所民警温馨提示。
얼마 들었어요? 얼마? 10,000원 들었어요. 오, 비싸다 생각돼요? 아니면 싸다고 생각해요? 오, 근데 왜 쌌어요? 잘했습니다.
여기 라떼 없나?
자, 그래서 우리 두만강 공원을 구경을 하고 이제는 저 백두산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예. 오늘 요 도움이 오니까 춥죠? 예, 연길보다 많이 춥죠. 이제 백두산에 가면은 더 춥습니다. 예, 더 춥고 우리.
야, 요새 다 겁나 추워. 아, 그래. 근데 바로 자면 다음날 나 저번에 자다가 서울 가가지고 많이 잤대. 진짜? 우리 애들이
반찬 좋다.
먹을래요?
네? 819호 여기에 있습니다.